배드 엔딩 나 보시면은 배드 엔딩 지금 치워봐. Backtracking 하면 돼요. 저건 backtracking 해주고 보시면은 여기 있는 배드 엔딩, 여기 있는 엔딩만 두 개. 남은 엔딩 지금 배드 엔딩 지금 몇 개? 두 개 더 남아있거든요. 그럼 1챕터에 3개, 여기 7개, 여기 그리고 참 대충 챕터 3에 3개, 4개 있다 치면은 못해도 얘는 10번이야. 얘 그 배드 엔딩을 10번을 지어냈어. 고문 10번 이상 당하는 거죠. 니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대단한 일한다. 2번 수비 거점 깼으니까 3번 수비 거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휘관이 적의 포위망에 빈틈을 뚫는 것에 성공했다. 지금이야 모두 2번 거점 앞으로 돌진. 빨리빨리. 들었지? 2번 거점으로 서둘러. 이봐, 아직 포격이 안 멈췄잖아. 폭격은 멈추지 않아. 빨리 따라와. 어서. HK416이 외치며 2번 거점으로 돌진했다. 이건 너무 위험해. 무리라고. 쾅. 으아. MK12. 멈추지 말고 계속 달려. 무리라니까? 416 우린 지금. 아, 놓쳐버렸어. 구하. 제기라, 난 먼저 쫓아갈 테니까 너희들도 따라와. HK416은 거점에 도착해 발로 문을 차 열었다. 구하, 내 여기 사람을 데리고 따라와. 그쪽은 그리폰 구조대원이야. 꾸물거리지 말고 무기와 탄약만 챙기고 다 버리고 와. 빨리. 네, 모두 빨리 일어나. 같이 여기서 나가자. 일기장도 두고 가나 보네요. HK416이 고립된 제대를 이끌고 거점을 나섰다. 서둘러, 저기 곧 올 거야. 746 너도 왔구나. 미안, 너무 늦었지. 빨리 가자. 다행이야. 근데 너희 둘만 온 거야? 소대로 왔는데 젠장 어디 간 거야? 타당 소대를 향해 집중 사격이 쏟아졌다. 아야! 구하! 모두 엎드려 반격 준비해. 난 괜찮아. 나. 알았으니까 조용히 해. 416 9시 반향. 제기 우리 몇 명만으로는. 타당. 타다당. 저기 화력이 멈추고 전방에서 익숙한 인형들이 뛰어왔다. 미안, 좀 늦었어. 아까. 닥치고 움직여. 모두 서둘러. MK12하고 A91은 구하를 부축해. 부상당했어. 내가 하지. 내가 힘이 좀 세니까. 그리고 난 화력에 도움도 안 되고. 내 말대로 해. 같은 말 하게 하지 말고. 어서. 아, 같은 말 하게 하지 말고 어서. 제압사격 개시. 번갈아가면 물러나.
10분 후 그리폰 게릴라 소대는 고립된 인형들을 데리고 포위망을 벗어나 안전지대에서 휴식을 취했다. 416 저기. 사과하라면 됐어. 그래도 역시 뭐라고 말을. 다 너희들 책임이야. 하지만 MK12가 포탄의 충격에 기절해서 어쩔 수 없지. 그 자리에서 죽었다면 어쩌려고? 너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미안해, 내 잘못이야. 넌 잘못 없어. 이 세상에서 모든 총알과 파편을 완벽하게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여긴 전장이야. 언제든지 다칠 수 있고 죽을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의 목적이 건너편의 거점에 도달하는 것뿐일 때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1초 망설이면 자신과 동료를 1초 더 위험하게 할 뿐이야. 동료를 내버려 둘 수는 없어, 416. 우린 IOP 공장에서 그리폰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서로밖에 아는 사람이 없어. 동료의 위기를 무시하라는 소리는 아니야. 하지만 내가 말했잖아. 내 지시에 따르라고. 내 말이 틀리다면? 난 책임을 질 수 있어. 리스크도 없이 성과를 바랄 수는 없어. 방금처럼 우리 누구든지 눈먼 총알에 맞을 수 있고 포탄에 산산조각이 날 수도 있어. 하지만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일이야. 내 말은 그건 너의 방식이지 우리 스타일하고는 안 맞아. 이게 프로의 방식이야. 인류가 단 하나뿐인 목숨을 수없이 희생해서 얻은 경험이고 우리가 임무를 달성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야. HK416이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아무리 성능이 뛰어난 인형이라 해도 경험도 별로 없고 명령도 듣지 않으면 전장에서 똑같이 일회용품일 뿐이야. 어쩌면 인간은 우리 소모품으로 보겠지. 하지만 우리는, 너희는 그런 소모품이 되고 싶어? 우린 소풍하러 온 게 아니야. 모두 내 지시에 따라 살아서 돌아갈 수 있어. 다시는 명령을 전달할 때 어떤 이유로도 지연시키지 마. 이상이야. HK416은 자리를 옮겨 AK74에게 다가갔다. 부하는 무사해? 어떻게 보면 흥국이 말이 맞죠? 전장에서는 판단, 그러니까 전장에서는 좀 유유부담하면은 뭐 해보지도 못하고 죽을 수가 있어서 뭐가 됐든 일단 명령에 따르거나 아니면 스스로 판단해서 움직이거나 해야 되는데 망설이는 것만큼 위험한 일이 없다 이거죠? 안 그럼 내가 여기 앉아있을 리가 없지. 그럼 다 봤구나. 그래, 아주 부관 행세를 잘하더라. 416. 이미 그리폰에서 실전 교류가 다 했는데도 왜 이런 모양인지. 우린 그저 PMC니까 대다수 인형들은 그저 순찰이나 군수 임무나 돌지 직접 전장을 경험하지는 못해. 누구나 다 최신 실전 데이터를 머리에 넣을 수 있는 게 아니야. 그쵸? 원래 그리폰은 단순한 PMC거든요? 민간군수기업? 그게 보통은 이런 민간군수기업이 진짜 전장을 경험하기는 힘들죠? 보통 경호일 이런 거 하잖아. 민간군수기업은 경호 막 이런 거 하는데 그리폰은 진짜 막 아꼈는지 군수 인형들까지 지금 실전 경험을 해야 되는 상황에 처한 거죠. 경험이 없든 순찰만 했든 다 변명을 삼을 수 없어. 그리고 하나 더, 우리는 마인드맵을 백업할 수 있어서 목숨보다는 기억이 더 소중해.
그래서 동료를 자신보다 중요시하는 거구나. 적어도 결국엔 다 도망치지 않고 따라왔잖아, 안 그래? 우리는 전술 인형이야. 지휘관의 장계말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야. 평소엔 뭐가 소중하든 전장의 명령보다 우선시해서는 안 돼. 그래, 우리 목숨은 보잘것없지. 아까 자신을 소모품으로 보지 말라고 한 게 누구였더라? 인간 앞에선 또 다른 거야. 그러고 보면 조금 전에도 너 아는 게 꽤 많은 것... 그러고 보면 조금 전에도 너 아는 게 꽤 많은 것 같네? 난 꽤 예전에 그리폰에 전입했어. 다만 좀 사정이 있어서 계속 개조를 받다가 지금 이런 모습이 되었지. 이게 AK-746 설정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좀 약간 좀 복잡한 과거가 있는 인형인가봐요. 우리는 원해서 이런 모습이 된 것이 아니야, 416. 우리 인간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진 거지. 너를 짜증나게 하는 부분도 말이야. 확실히 이 부관자리를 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힘들었어. 이전에 내 동료들은 모두 손발이 척척 맞는 전술 인형들이었고 받는 임무들도 지금 이것보다도 위험한 것들 뿐이었어. 지금도 충분히 위험한 것 같은데? 이번엔 모두가 살아서 돌아갈 수 있게만 하면 되니까 쉬운 일이라고 생각했어. 푸, 푸아. 뭐가 웃겨? 너 항상 인상을 쓰고 있는 반면에 어쩌면 마음씨가 따뜻한 인형일지도 모르겠어. 난 그저 임무를 완수할 뿐이야. 그 임무도 내가 스스로 나선 거잖아? 그건 내 동료를 지키기 위해서야. 알아, 알아. 넌 프로니까. 하지만 말이야, 뭐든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서 포기할 거야? 너희들에게 의지하는 것 말고 다른 수가 없어. 안 그래, 파이슨? <coughs> 다른 인형들이 하나씩 416 앞으로 다가왔다. 넌 아마 듣기 싫겠지만 난 다시 한번 사과하지. 그리고 현 시간부로 내 명령에 절대적 복종을 맹세하마. 아무리 위험한 상황이라도 망설이지 않을게. 다음부터는 우리 보고 총알받이를 하라 해도 다 따를게. 그냥 따르는 게 아니라 즉시 실시하도록 해. 이제 충분히 쉬었으니까 모두 준비하고 다음 지점으로 이동해. 이게 이런 식으로 난류연속은 특이점처럼 떡밥을 푸는 것보다는 인형들이 어떻게 성장해 나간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위기를 헤쳐나가냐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줘서 좀 감정이입을 더 특이점보다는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잠시 후 그리폰 임시기지 3번 수비 거점. 3번 수비 거점은 톤슨씨가 담당하고 있어요. 녀석이라면 적을 아주 골치 아프게 하겠지?
누구든 이런 화력 앞에서 죽는 건 시간 문제야. 오히려 아까 거점보다 공세가 커. 포위할 목표가 하나로 줄어서 화력을 더 집중한 거겠지. 솔직히 이번 구출작전은 저번보다 더욱 힘들 거야. 과연 저번처럼 해서 통할지는 모르겠어. 설령 통한다 해도 이 작전으로 치를 희생과 소모를 감당할 수 있을지는. 네, 난류연속입니다. 어서오세요. 난류연속 지금 챕터 2 하고 있습니다. 챕터 2 아직 중간은 아니어도 초반에서도 후반 정도는 왔어요. 야 임마, 아까 전에 절대 복종하라면서 이제 와서 쫄은 거야? A91. 합당한 질의야. 하지만 난 객관적인 국면을 봐서 내 관점을 말한 것이야. 최종적인 판단은 지휘관님이 내릴 거야. 그럼 톰슨 씨는 포기해야 하는 거야? 그 뜻은 아니야. 하지만 만약 지휘관님이 내 관점에 동의한다면 너희들도 각오해야 해. 알고 있어. 우린 장기말이니까, 그치? 지휘관님, 현재 3번 수비 거점의 상황을 보고드립니다. 3번 거점도 똑같이 적의 포격 시설이 화력으로 뒤덮여 구조로 고집할 경우 막심한 인력 손실과 물자 소모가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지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지휘관님, 그저 수비를 유지한다면 현재 최저한의 인력으로 충분하다고 봅니다. 어쩌면 이제 어철수 지점으로 물러나는 편이 합리적일 수도 있지만 구조를 포기하면 분명 고지로 고집하는 것보다 괴로우실 것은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게 지금 제가 루트를 어떻게 타냐가 결정되는데 이게 바로 3번 루트, 이게 3번 거점이었나? 거기 안 가고 내가 지금 그 한쪽 루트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갈 생각이거든요, 거기는. 그래서 여기서는 상황을 보고 생각해보겠다고 일단 말을 해볼게요. 상황을 보고 생각해보겠다. 현재 물자 비축에 자신이 있으시다면 한번 시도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지휘관 결정을 내려줘. 인형보다 자기 주장이 없진 않겠지? 내 그 조급한 성격 설정을 자기 주장이라고 할 수 없어. 톰슨이 아직 기다리고 있어. 빨리 안 움직이면 적의 포격이 우리에게까지 쏟아진다고. 지휘관님, 작전을 진행하면서 상황에 따라 결정을 내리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전방의 경로상 군의 폐기부대가 가로막고 있어 강행 돌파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근처 통신소를 점령한다면 저 폐기부대를 저희가 통제할 수 있으니 지휘관님께서 고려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간이 없으니 서둘러주세요. 여기서도 루트가 나눠지죠? 같은 시각 3번 수비 거점. 이게 아마 톰슨을 구하냐 안 구하냐에 따라서 루트가 나눠지는 것 같은데 일단 안 구할게요. 이게 근데 여기서는 또 안 구한다고 배드 엔딩이 아니거든요. 바로 한쪽 루트로 빠지는 거예요. 다른 루트. 그러니까 그 루트 이야기 보고 그 다음에 구한다는 루트를 선택했을 때 그 스토리를 보고 그 다음에 다른 루트로 다시 빠질게요. 왜냐면은 이쪽에서 이건 좀 이따 난류연속 그 루트를 보여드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이게 마지막 탄약이야. 탄약이다. 방금 군수제대가 숨이 트인 순간에 드론으로 보낸 것이야. 그래서 아쉽게도 그렇게 많지 않아.
톰슨은 부하 인형들 앞에 서서 탄약 상자 몇 개를 탁상에 놓았다. 오늘이 어쩌면 우리가 함께하는 마지막 날일지도 몰라. 혹시 이전에 내가 기분 나쁘게 한 일이 있다면 지금 사과하지. 지금 우리의 상대는 강력한 장비를 지닌 알 수 없는 적이다. 승산은 거의 없다고 본다. 어쩌면 지휘관이 구하러 올지도 모르지만 그때까지 우리 모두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는 역시 모른다. 하지만 난 너희 그 누구도 버리지 않겠다. 적어도 난 마지막 한순간까지 싸우겠다고 약속하지. 만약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는 자가 있다면 부디 나를 기억해줘라. 구조를 위해서 전장 위에 인질을 헬리포트까지 호송하세요. 적의 지휘부를 점령하는 순간 구조를 포기하고 퇴각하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다르게 진행되니 신중히 선택하세요. 이 전역에 서로 다른 임무를 달성하면 서로 다른 루트로 진입합니다. 임무를 달성한 후 다른 루트는 잠기게 되면 backtracking을 해야 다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냥 지휘부 점령할게요. 지휘부 점령? 야, 지휘부 점령도 골 때리네. 아, 공수로 날아가면 되겠다. 바로 공수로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휘부 점령 공수로 날아가면 되겠네. 기다려봐. 안돼. 공수로 날아가면은 제대로 된 해야 돼요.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나 방 제목을 안 바꿨네. 난류연속으로 바꿔야겠다. 오늘 이거 끝나고 바꿔야겠네요. 아, 이게 하면서 방 제목 바꾸는 걸 계속 깜빡하더라고. 자, 공수로 날아가도록 하죠. 며칠째 안 바꿨어. <laughs> 방 제목 바꾸는 것도 의외로 귀찮더군요. 일단은 잠깐만요. 가기 전에 잠깐 화장실 갔다 올 건데, 화장실 가기 전에 보시면은 이거 지금 제가 어디 하고 있죠? 3번 수비 거점 하고 있죠. 3번 수비 거점 하는데 여기서 톰슨을 구하면은 이쪽 루트로 빠져요. 4번 수비 거점. 안 구하면 거친 장량으로 빠지는데 이게 또 배드 엔딩이 아니거든요. 배드 엔딩이 아니라 거친 장량, 총공격 해서 이 다른 루트로 빠지는 그거예요. 빠지는 스토리가 다른 루트거든요. 그래서 3번 수비 거점에서 그냥 거친 장량, 총공격 이렇게 바로 보고 4번 수비 거점으로 넘어가서 4번 수비 거점에서 거친 장량으로 안 가고 이렇게 떠보는 공세로 가도록 하죠. 3번 수비 거점에서는 떠보는 공세로 못 들어가잖아요, 바로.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만 이 3번 수비 거점에서 들어갈 수 있는 루트 가고 4번 수비 거점에서만 들어갈 수 있는 루트 가고 3번 수비 거점에서 4번 수비 거점 갈 수 있긴 한데 4번 수비 거점을 가서 떠보는 공세 갈 수 있긴 한데 4번 수비 떠보는 공세가 한 번에 가려면은 4번 수비 거점으로밖에 못 가잖아. 그러니까 4번 수비 거점 스토리는, 그러니까 4번 수비 거점 깨는 방식은 떠보는 공세 쪽으로 가고 3번 그 거친 장량은 3번 수비 거점에서도 갈 수 있으니까 3번 수비 거점에서는 거친 장량으로 간 다음에 총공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도록 하죠.
그래서 그냥 바로 공수로 날아갈 거거든요.
隠れてもす ぐ見つけ出してやる。
아, 나 수복 안 했네. 알았어. 수복해. 보니까 톰슨을 안 구하는 게 그거야. 배드 엔딩은 아닌데 바로 거친 장난인가? 그쪽으로 넘어간 것 같거든요. 이게 톰슨 상황이 못 구해도 어쩔 수 없다 이런 상황인 것 같아서 일단 날아가고 공수. 그래서 너 하는 동안에 난 화장실 갔다 올게요. 저는 이거 좀 화장실 물 뜯어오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싸우고 싶네. 박쥐 쟤들 따로 컨트롤 해줘야지 그건데 그 뒤에 M4가 안 맞는데 굳이 컨트롤 해주기 귀찮다. 그냥 수복을 하죠.
そ うはさせない。
긴급 수복권 아직까지는 넘쳐나니까. 내가 제일 많은 자원 중에서 하나가 긴급 수복권 같아.
指 揮官、今回の勝利は優 秀と言えるのだろうか。
이제 깼죠? 아, 그리고 살짝 허기가 진다? 나는 저녁을 먹고 왔는데도 이쯤 되면 좀 입이 심심하다고 해야 될지. 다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수 있으면 그냥 바로 깨네. 저녁 승리. 지휘관 경험치 어느새 반 이상 찼냐? <laughs> 야, 나 생각했던 것보다 179 빨리 됐나 본데? 언제 됐어? 한 달 된 것 같은데?